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자, 오늘은 엔피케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엔피케이는 제가 볼 때 느낌을 한번 표현 드려 볼게요. 엔피케이 왜 갔나 하고 그냥 가볍게 돌아보니까 최재형 관련주로 묶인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최재형 이분이 국민의힘에 입당함으로 해서 관련주들이 제법 어, 상승한 것들이 많습니다. 자, 일단 엔피케이는 오늘 상한가를 가기 전에 그동안에 노력한 흔적들이 있습니다. 노력한 흔적이라는 것은 물량을 매집한 흔적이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상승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물량입니다. 물량. 자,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릴 때 매집된 게 있어야 끌어올리고 팔아먹죠. 또는 매집을 하고 싶어서 끌어올리고 또 비싸게 받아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집을 했거나 매집을 하고 싶은 경우에 주가는 상승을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본다면 엔피케이는 음, 충분히 어, 매집한 흔적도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좋은 공격 자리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음, 주가가 올랐는데 팔아먹고 떨어진 흔적은 없죠. 거래량이 없으니까. 그래서 조정 떨어진 자리는 요런 자리들, 요런, 그리고 요런 자리들, 키스마크 자리들이 공격 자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죠? 자, 그게 이렇게 오늘 상승을 하게 돼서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주 좋으실 것 같은데요. 근데 이 느낌을 제가 표현드리니까 그 느낌을, 음, 제 느낌이 그런 거고 여러분들은 또 기준이 다를 수 있습니다. 자, 길게 밀어보면, 자, 일단 저항이 여기 하나 존재를 또 하고 있죠. 저항이 있습니다. 저항을 보니까 거래량이 제법 있었죠. 있었습니다. 어, 여기는 거래량이 이천만 주, 여기는 천팔백만 주. 상장 주수가 뭐 천팔백만 주니까 제법 많이 나왔던 거래량이라고 볼 수 있고, 이 자리 두 개 여기는 충분히 저항이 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저항이 될 수 있는 자리고, 그 다음에 그 앞쪽을 살펴보게 되면, 자, 여기 봅시다. 여기는 또 어떤 자리였습니까? 여기는 앞쪽에 있던 대단한 저항들이 있던 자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당연히 맞고 떨어질 자리였고, 그래서 여기는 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가 있다? 첩첩산중에 저항이 기다리고 있는 차트다. 어, 테마를 잘 타긴 했습니다만 어, 올라가면 갈수록 첩첩산중에 저항이 있다. 다만 우리가 기대해 보는 것은 매집한 흔적이 있더라 이건데, 매집한 흔적이 있어도 문제는 매집을 열심히 했다기보다는 띄엄띄엄 하루하루씩 했기 때문에 많이 매집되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러면 원래 이 정도 꾸준히 거래량이 많았다면 오, 매집 열심히 했네요 이럴 텐데, 매집 열심히 했다고는 볼 수 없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멀리 가기 위해서는 매집을 많이 해야 되는데 많이 하지는 않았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매집을 했다고 칩시다. 여기에서 매집을 했다고 칩시다. 그리고 이 자리나 이 자리나 같은 위치니까 매집을 했다고 치는데, 여기에서 매집했다고 한들 한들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물량을 내놨을까라고 물어보면 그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흔들어 봐야 여기에 있는 물량들이 쉽게 나오는 자리들이 아니기 때문에 물량이 많이 매집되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런 베이스죠. 그러니까 오늘 기세 좋게 오른 것은 좋은데, 야, 너 기름도 안 채웠는데 어디 장거리 뛰려고 그러니? 너 브레이크 라이닝도 점검 안 했는데 장거리 뛸 거니? 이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이것은 올라온 것은 좋지만, 어, 첩첩산중 저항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더 올라오면 내부터 팔아버려야 될 자리다, 이런, 어, 느낌인 거죠. 그래서 멀리 가기 위해서는 조금 부족하지 않니, 이런 느낌이고요. 그렇다면 이제 나와야 될 것들은 뭐겠습니까? 자, 멀리 가려면 이제 뭐 해야 될까요? 매집이 부족했으니까 열심히 매집 한번 해봐라. 열심히, 열심히. 여기서 위아래로 엄청 흔들면은 이쪽에 있는 물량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매집을 열심히 해봐라 라는 캔들이 나와야 되겠죠. 그렇다면 내일은 위로도 팡 오르고 밑으로도 빵 떨어지고 미친 흔들기를 하면 여기에 있는 사람들도 수익 실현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또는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열심히 흔드니까 어, 내 본전 왔는데 팔까 이런 생각이 들 테고, 또 여기 있는 사람들이 어쩌면 수익이고 어쩌면 손실인데 그 중간 단계에서 빨리빨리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오는 거죠. 팔아야 되냐 홀딩해야 되냐, 팔아야 되냐 홀딩하냐, 이 두 개를 가지고 봅시다. 자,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여기에서 더 사지는 않겠죠. 그럼 팔아야 되냐 홀딩 해야 되냐, 결국에는 파는 물량이 나오는 거죠. 홀딩은 홀딩 하는 거고 파는 사람이 있으면 파는 거죠. 따라서 이렇게 흔들어줘야 좋은 차트가 될 수 있겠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게 바로 엔피케이를 보는, 제가 보는 차트 분석의 어떤 느낌이랄까요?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제 느낌은 저의, 저만의 느낌일 뿐이고, 뭐 저도 뭐 주신은 아니고 차트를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라는 뜻이지, 어, 제 말대로 절대적으로 그렇게 움직인다 생각하시는 것은, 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아, 저 양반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더 열심히, 어, 미친 듯이 주식 공부를 하고 싶으면 우리 멤버십 영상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